안녕하십니까. 신성이엔지 김신호 이사입니다. 신성이엔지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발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사업 부분에 대한 소개를 드리고 국내 및 해외 사업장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번 2분기 각 사업 부분별 실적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2분기 말 재무상태 및 주요 지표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3분기 전망들을 미리 예상해 보실 수 있도록 수주 현황과 주요 공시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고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본 웹캐스팅은 온라인 및 유튜브로도 나중에 언제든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만약 설명 중에 놓치신 부분이 있거나 충분히 설명되지 않은 부분이 있다면 다시 보기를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은 IR 전용 번호인 031-780-7480으로 문의 주시거나 IR 페이지의 Q&A를 통해서 질문 남겨주시면 최대한 신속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E 사업 부분은 클린 환경 사업 부분으로 영문 Clean Environment를 약칭하여 CE 사업 부분으로 표기하고 있습니다. CE 사업 부분의 경우 저희 신성이엔지의 첫 설립 당시부터 영위해 오던 사업이며 동시에 현재에도 매출과 이익에 있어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사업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면 반도체, 디스플레이, 바이오 제조시설과 같은 첨단 제조시설에 필수적인 클린룸 설비와 관련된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첨단 제조시설에는 무엇보다도 미세한 particle을 제어하는 것이 공정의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저희는 이를 제어하는 FFU, EFU를 제작하고 핵심 설비를 팹에 설치하여 공정 내에 미세한 particle을 제어하면서 공정 수율을 향상시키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확대되고 있는 2차 전지 산업과 관련해 기존 공기 제어 솔루션 이외에도 배터리 및 배터리 소재 생산시설에 필수적인 드라이룸 설비를 제작하고 설치하는 분야까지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드라이룸 관련 실적은 지금 현재 해외를 중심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보도자료를 통해 알려드린 바와 같이 증평의 신규 공장인 AI 에어솔루션 센터를 건설 중에 있으며 이 새로운 신규 제조 라인에서는 외기 조화 장치인 OAC 및 드라이룸 관련 제습 장비, IDC 센터에 적용되는 상온 항습 장비를 생산할 계획입니다. 이 AASC가 갖는 의미는 기존 저희 핵심 영역이었던 particle 제어 클린룸 분야에서 좀 더 확대하여 공기순환을 비롯해 팹 전체의 환경을 구축하는 영역까지 확장해 나간다는 것에 있습니다.
AASC와 관련한 내용은 뒤쪽에서 좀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B2C 영역으로의 사업을 확장하여 쇼핑몰 및 아파트와 같은 다중이용시설에 적용되는 퓨어게이트를 개발하여 다양한 장소에 설치해 나가고 있습니다. 최근 이 제품은 보도자료를 통해서 보셨겠지만 녹색 기술이 적용된 제품으로 녹색 인증을 받았습니다. 최근 미세먼지, 황사 등이 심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일상생활 공간 속에 청정하게 만드는 솔루션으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태양광 제품 및 설치를 포함한 재생에너지 사업 부분, RE 사업 부분이 있습니다. 당사는 현재 고효율 친환경 태양광 모듈을 김제에서 생산하고 있으며 국내 각 태양광 발전소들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붕형 태양광을 비롯 소비자들의 요구에 적합한 태양광 발전소 시설을 설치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태양광 모듈 제조 외에 당사는 건물 외벽 등에 설치하는 컬러 BIPV 제품을 개발하였으며 국내 건설사인 코오롱 글로벌과 함께 사업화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최근 해외 자료에 따르면 BIPV 시장은 점차 확대되고 있고 2031년에는 1,000억 달러, 한화로 120조 규모의 시장으로 성장해 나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저희 신성이엔지는 컬러 BIPV 제품은 솔라스킨이라는 브랜드를 통해 공공시설 및 아파트 등의 대규모 주택단지에 점차적으로 적용해 가면서 사업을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한 최근 글로벌적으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RE100과 관련하여 RE100 팀을 조직하고 주요 기업들의 RE100을 초기 단계에서부터 컨설팅을 통해 구축할 수 있도록 솔루션을 갖추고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장으로는 분당의 지원 부분과 영업 부분, 연구 인력이 근무하는 본사가 위치하고 있으며 내년 초 과천의 지식정보타운에 있는 센텀스퀘어 신사옥으로 이전을 할 예정입니다. CE 사업 부분과 관련해서는 용인에 국내 최초의 RE100형 smart factory를 보유하고 있고 이곳에서는 clean room과 관련한 FFU 및 EFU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용인 smart factory에 대해서 부연하여 설명드리면 단순한 생산성에 있어서의 경쟁력만 가진 게 아니라 앞으로 새로운 경쟁력이 더욱 부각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현재 용인 smart factory의 경우 최초 설계 시부터 공장 지붕 및 유휴 공간에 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하고 ESS를 동시에 적용 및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장의 소비 전력의 40% 이상을 이러한 재생에너지를 통해 운영하고 있으며 전력 판매 수익까지 감안하면 연간 전력 비용이 사실상 제로입니다. 또한 재생에너지를 통해 반도체 fab cleanroom의 핵심 제품인 FFU와 EFU를 생산함에 따라 해당 제품은 그만큼의 탄소 배출을 감축한 low carbon product입니다. 글로벌하게 확대되고 있는 RE100, 유럽에서 시행하게 될 탄소 국경 조정 제도를 고려한다면 이러한 low carbon product는 독보적인 경쟁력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합니다. 추가적으로 현재 충북 증평에 207억 원을 투자하여 산업환경 설비를 일괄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신규 공장을 준공 중에 있습니다. 투자는 올해 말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앞서 먼저 설명해 드린 바와 같이 이 AASC에서는 FFU 및 EFU 등등 기존 제품이 아닌 OAC와 같은 산업시설 내 공기순환 등을 컨트롤하면서 작업자 환경을 쾌적하게 만드는 제품들을 생산해 나갈 계획이며 모든 산업 분야에 있어서 필수적인 환경 total solution을 제공할 수 있는 필수 생산기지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투자는 올해 연말까지 진행될 계획이지만 일부 생산 라인은 조기 가동되어 주요 프로젝트에 이미 OAC 등은 수주가 확정되어 납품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향후 매출 및 수익성 확대에 기여할 것으로 판단합니다. 다음 RE 사업 부분과 관련해서는 전북 김제에 연간 800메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모듈 생산 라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장비의 설비 기준 생산 능력은 연 700메가와트 규모이나 지난해 M10 라인 투자 고출력 모듈의 생산을 통해서 실제 생산 능력은 장비 생산 능력을 상회합니다. 현재 김제 라인에서는 500W 이상의 고출력 제품과 함께 양면 모듈, 친환경 모듈 등의 주요 핵심 제품들을 생산 중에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OEM 생산을 진행할 예정이기 때문에 보다 더 안정적인 가동률을 유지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당사는 중국 법인을 중심으로 총 9개 국가에 현지 법인과 지점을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존 중국 법인과 베트남, 미국 경우에는 반도체 등의 cleanroom 및 제조라인 환경 설비들을 대응해 왔으나 2016년 이후 설립된 헝가리를 비롯한 신규 법인들은 2차 전지 수주를 위해 전략적으로 설립된 법인들입니다.
한 가지 2분기 업데이트된 상황은 지난 5월 당사는 미국 애틀란타에 신규 법인을 설립하였습니다. 기존 오스틴의 영업 지점을 운영해왔지만 최근 들어서 미국 내 주요 배터리사들의 투자가 증가하고 있고 또한 국내 반도체 기업의 현지 신규 팹의 투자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확대되어가는 미국 시장에 보다 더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지점과 법인을 모두 운용해 나갈 계획입니다. 현재 해외 사업 부분에서 드라이룸을 비롯한 여러 수주를 진행하고 있으며 올해 본격적으로 시장 점유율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먼저 CE 사업 부분 2분기 실적입니다. CE 사업 부분은 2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 1,356억 원, 영업이익 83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지난 1분기 대비해서는 매출액은 24.6% 증가하였고 영업이익은 260.8% 증가하였습니다. 전년 동기와 비교하여서는 매출액은 100% 증가하였고 영업이익은 1283%로 큰 폭의 증가를 보였습니다. 2분기 주요 증가 사유로는 국내 삼성전자 P3향 매출의 증가와 해외 2차전지 관련된 사업 부분의 성장에 기인합니다. 이러한 성장세는 2분기를 시작으로 점차 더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국내 및 해외 사업 부분 모두가 매출 및 수익성 확대를 이끌어 나갈 것으로 전망합니다. 다만 이번 분기에 기록한 영업이익 6%는 아직 만족할 만한 수준은 아니며 당사는 제조부터 설치공사, 제품 개발의 전 부분에서 수익 확대에 대한 노력을 통해 3분기부터는 더욱 영업이익률 부분에 있어서도 좋은 성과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수주한 주요 프로젝트들은 내년까지 매출로 인식될 예정이고 현재에도 지속적으로 신규 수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 매출 성장을 이룰 것으로 전망합니다. RE 사업 부분은 2분기 매출액 405억 원, 영업이익은 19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직전 분기와 비교하면 매출액은 약 40%의 성장을 달성하였고 영업이익은 216.6% 큰 폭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참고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매출액은 29% 증가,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을 달성하였습니다. 지난해 2분기 영업적자가 52억 원이었던 것과 비교하면 상당히 의미 있는 성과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 2분기 실적은 RE 사업 부분이 단순히 흑자로 전환한 것뿐만 아니라 이제는 안정적 성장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외부에 보여드렸다는 점에 큰 의의가 있다고 판단합니다.
이번 분기에 영업이익률을 5% 기록하면서 그동안 신성이엔지의 전체 실적에서 적자 사업 부문으로 인식되었던 우려들을 종식시키는 것과 동시에 새로운 성장 동력 중의 하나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이번 수익의 주요 원인은 국내 시장에서의 수요 증가와 더불어 value chain별 가격 스프레드의 안정화에 기인합니다. 이미 여러 번 IR을 통해 말씀드린 바와 같이 모듈 가격 역시 폴리실리콘 등 원재료 가격들과 최근 들어 가격 균형을 이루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익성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음성과 김제 두 곳에서 운영되던 제조 라인을 올해 1분기 김제로 통합하면서 효율적 자원의 일원화 및 라인 운영이 이익에 점차적으로 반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순 일회성의 실적이 아니라 향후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모든 임직원들이 최선을 다해 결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RE 사업부와 관련한 재생에너지 시장 동향은 지난번 주담톡톡에서 설명드린 부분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분기 실적을 종합적으로 정리하면 전체 매출은 1,761억 원, 영업이익은 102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는 전분기 대비해서는 매출액은 27.7% 성장, 영업이익은 251.7% 증가한 실적입니다. 전년 동기와 비교해서는 매출액은 78%, 영업이익 기준으로는 흑자로 전환하였습니다. 앞서 각 사업 부분에서 설명드렸듯이 이번 2분기 전체 실적의 개선과 성장은 CE 사업 부분만의 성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그동안 부진하였던 RE 사업 부분, 즉 태양광 사업 분야에서의 개선세도 크게 원인으로 작용하였다는 것이 무엇보다 큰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실적 부문에서 남아있는 여러 과제들이 있습니다. 지속적인 성장도 필요하고 수익성을 더 개선해야 하는 필요성도 있습니다. 이번 실적보다 더 나은 실적을 기록할 수 있도록 3분기에도 집중하겠습니다. 2분기 주요 재무제표입니다. 2분기 말 기준으로 현금성 자산은 256억 원 규모로 안정적인 유동성을 확보해 가고 있습니다. 부채에 있어서는 1분기에 대비해서 2분기 동안 소폭 증가하였는데, 이러한 이유는 프로젝트 및 수주가 증가함에 따라 필요한 원자재 확보를 위한 한도대 증가 등이 주요 이유입니다. 이에 따라 부채 비율은 1분기 132% 대비 20%포인트 증가한 152%를 기록하였습니다.
전분기 대비해서 부채 비율이 증가하긴 했지만 이러한 부채 비율 증가의 원인이 다른 이슈가 아니라 영업 상황에서의 확대에 주로 기인하고 있기 때문에 리스크로 작용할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하지만 당사는 지속적으로 이러한 유동성 부분의 관리 및 부채 관리를 통해서 안정적인 재무 상황을 유지하도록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최근 2분기 수주잔고 현황과 신규 수주 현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올해 하반기 전망을 해볼 수 있는 자료입니다. 2분기 수주잔고는 2,451억 원으로 1분기 1,913억 원 대비해서 28% 증가하였습니다. 이는 기존 수주가 매출로 인식이 됨에도 불구하고 잔고는 오히려 늘어난 결과이고, 다시 말해 2분기 신규 수주가 상당히 이루어졌다는 반증입니다. 2분기 신규 수주 금액은 2,104억 원으로 CE 사업 부분 신규 수주액이 1,669억 원, RE 사업 부분은 435억 원이었습니다. CE 부분의 누적으로는 상반기 2,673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올해 상반기에 수주한 계약들은 하반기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매출로 반영되며 2분기 공시한 수주들까지 포함하면 현 분기를 시작으로 점차적으로 매출 확대 및 수익 확대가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합니다. 또한 RE 사업부의 경우에는 1분기 신규 수주 398억 원에서 2분기 435억 원으로 증가하여 상반기에만 834억 원의 신규 수주를 달성하였습니다. 이러한 성장세는 하반기 OEM 매출과 함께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하반기 OEM은 미국향으로 최근 미국 시장의 성장과 더불어 당사의 해외 매출 증가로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신규 수주 등의 현황은 앞으로도 IR 뉴스 등을 통해 수시로 업데이트하고 수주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분기에는 ASE 코리아, 서울에너지공사와의 계약 공시가 있었고 1분기에 이어서 2분기에도 고효율 태양광 모듈 제조 및 장치 특허, 천정형 공기청정기 특허 등이 공시되었습니다. 저희는 가능한 투자자분들을 비롯한 외부 이해관계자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저희 신성이엔지 의무 공시 대상뿐만 아니라 주요 상황들에 대해서도 자율공시 및 투자 판단 공시를 통해 수시로 알려드릴 계획입니다. 또한 영문 공시로도 작성하고 배포하여 국내뿐 아니라 해외 이해관계자분들도 관심을 가지고 회사의 상황을 아실 수 있도록 대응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공시 및 IR 뉴스 등 여러 채널을 통해서 회사의 주요 내용들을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2분기 실적에 대해서 정리하면 성장의 시작입니다. 그동안 CE 사업 부분이 오랜 업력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신성이엔지의 성장 동력이 되어 왔던 반면 RE 사업 부분은 부진한 실적을 기록해 왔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국내 수도권 지역의 폭우를 경험하신 것처럼 기후변화의 시대에 재생에너지라는 분야는 앞으로 급속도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RE 사업 부분은 생산 라인의 효율화, 특허 기술들을 기반으로 한 제조 기술 등의 향상, 지역 현지 네트워크 구축을 통한 영업망의 확충 등을 통해 1분기 흑자 전환에 이어 2분기 수익성 확대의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지금이 최고의 정점이 아닌 최고를 향한 성장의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신성이엔지 임직원 모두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